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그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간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삶을 넘어선 생명운동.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세계 살리는 축복을 내게 주셨으니 그것을 붙잡는 것이다. 전 지역에 말씀 운동펴라. 칠십 현장, 칠십 제자, 캠프로 다섯 기초 시스템. 아멘. 예, 한 주간 삶을 넘어선 생명운동. 지금 많은 사람들은 삶에 모든 것을 집중하고 있죠. 그 삶은 육의 삶이 있고 영의 삶이 있습니다. 육의 삶을 집중하는 것은 의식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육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의식주의 삶을 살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의식주의 삶을 넘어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고 그걸 넘어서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더하여 주시리라. 이것이 바로 삶을 넘어선 생명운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육신을 넘어서 내 영혼의 때를 위하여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육 장과 마태복음 십사 장에 있는 빈들의 기적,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록의 목적은 우리 육신의 떡을 만들어주는 그것도 목적이 됩니다만은 그것을 넘어서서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우리 주님의 뜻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의 떡을 들어서 우리 양, 우리 영혼이 진짜 먹어야 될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죠. 육의 것을 들어서 영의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빈들의 기적을 통해서 내 나름대로 붙잡아야 될 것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통해서 전에 읽으면서 아, 아, 이 오병이어 어린 아이가 어른이 쓰임받은 것이 아니고 어린 아이가 쓰임받았구나. 이 어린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자기 점심을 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구나. 우리 예수님의 손에 올려드렸을 때에 오천 명을 먹이고 오천 명을 살리는, 여자와 아이 외에 오천 명이라 그랬으니까 한 삼만 명이 된다고 학자들은 추산합니다. 이 어린 아이의 헌신을 통해서 삼만 명의 영혼을 살렸구나. 삼만 명의 육을 살리고 삼만 명의 영을 살리게 해달라고, 아, 저는 그런 기도 제목이 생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오병이어 헌금이라고 해서 제 나름대로 이렇게 매주 한 끼 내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어린 아이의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저도 오천 명을 먹이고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해주십시오. 육을 먹이고 영을 먹이는 정말 생명운동하는 이 일에 저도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그런 기도 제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절로 오병이어 헌금이라는 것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뭐 누구한테 들은 것도 없고 어, 저는 이 성경을 읽는 중에 하나님이 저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오병이어 헌금이라고 우리 교회 헌금 목록에 들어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매주 아, 제가 하나님 앞에 이 어린 아이가 자기가 먹을 거 안 먹고 금식하고 우리 예수님께 드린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저도 매주 헌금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저도 오천 명을 먹이고 살리는, 영혼육을 살리는 일에 저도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 어린 아이가 쓰임받았다는 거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께 쓰임받는다. 그것까지 큰 것이 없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입니까? 그것도 주님께 올려드리면 쓰임받는 거예요. 모세가 가지고 있는 것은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렸더니 출애굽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고 얼마나 많은 영혼을 살렸습니까? 홍해가 갈라지고 그 능력의 지팡이가 되었잖아요. 다윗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물맷돌 다섯 개였습니다. 그걸 주님의 손에 올려드렸을 때에 주님이 골리앗을 꺾게 만들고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일에 다윗을 크게 들어서셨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마지막 남은 떡을 주의 종 엘리야를 대접하고 그는 삼 년 육 개월 가뭄에 양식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축복을 받고 쓰임받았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간도 될 수 있고 물질도 될 수 있고 달란트도 될 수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작은 것이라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면 이게 쓰임받는 것이 복이란 말이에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얼마나 큰 복입니까? 저는 그래서 그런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저도 오천 명을 먹이는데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천 명을 살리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어, 참 귀한 어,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 특별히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는 어, 요한복음 육 장에 이제 기적의 떡을 먹은 제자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어, 본질을 깨닫지 못하니까 자꾸 육의 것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수님만 우리 임금 되면은 먹는 거 걱정 안 해도 되겠다. <laughs> 그런 식으로 육의 것만 생각하니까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살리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영육간에 살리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영육간에 살릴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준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어휴, 죄송합니다. 어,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그러니까 영육간에 치유하고 영육간에 살리는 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영육간에 살려준 거예요. 영만 살려준 게 아닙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육신까지도 다 포함되는 거잖아요. 또 어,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는 아브라함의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저주 속에는 가난도 들어있고 질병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그 저주 재앙이 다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우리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시면 가난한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런 말씀은 우리 육신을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람을 살리는데 육신도 살려주고 영혼도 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아프리카 지역에 가서 이제 물이 없는 동네가 많아요. 물이 다 오염되어 있는데 그 썩은 물을 마시고 다 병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우물 파기 운동하잖아요. 그 사람이 육의 건강도 어, 중요하기 때문에 우물을 파주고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리고 그 동네에 우물 하나 파주면은 동네가 다 먹고 살아요. 그게 플랫폼이잖아요. 그 우물 하나 가지고 그들이 복음을 받고 구원을 받는단 말이에요. 또 어떤 나라에는 망고나무 심어주기 운동도 해요. 망고나무 하나만 있으면은 그 일가족이 먹고 산대요. 망고나무 하나만 있으면은. 그런데 그게 없어서 굶주리고 병들어 죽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망고나무 심어주기 운동을 해요. 그래서 동네마다 그 집안에 망고나무 하나만 있으면은 그 나무가 막 아마 큰 나무가 되잖아요. 그러면 계속 망고가 열리니까. 옛날에 우리나라에도 대구에서 사과가 많이 났잖아요. 대구에 사과가 왜 유명합니까? 선교사님들이 사과나무를, 사과의 씨를 대구에 심어준 거예요. 그래서 대구의 사과가 유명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사과나무 하나 있으면은 아들을 대학 보낸다. 그런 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복음만 전해준 게 아니고 얼마나 많은 원조를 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구제를 했습니까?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얼마나 많이 물질로 후원했는지 몰라요. 교회를 세우고. 우리도 그래서 그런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영적으로 도와주고 또 육신적으로 물질적으로도 우리 선교사님들이 훈련받도록 도와주고, 그래서 이번에 선교대회 때도 우리 선교사님들이 다 나오면 좋은데 우리 한국의 코로나 때문에 뭐 이렇게 현지인들은 많이 못 나오시나 봐요. 현지인들은 그냥 온라인으로 이렇게 합숙훈련도 하고 그 온라인으로 다 이렇게 하기로 했나 봐요. 그래서 우리 한국에 나오는 카자흐스탄의 선교사님은 우리 문성민 선교사님 부부하고 서영 선교사님 부부하고 그 다음에 안드레이라고 그게 우리 서영 선교사님 교회 부목사님이 있어요. 그 사람은 이제 고려인이기 때문에 나오기가 쉽다고 그래요. 다른 선교사님들은 다 이게 비자를 받아야 되고 좀 복잡하고, 혹시 한국에 와서 코로나에 만약에 걸리면은 격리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복잡한 것 때문에 아마 그렇게 했나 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선교사님들이 못 나와도 온라인으로 다 선교 합숙도 하고 다 등록해가지고 이 예, 온라인으로 해도 회비는 합숙 회비는 삼십만 원이더라고요. 나와도 삼십만 원이고 거기 있어도 삼십만 원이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가 회비를 후원하고 또 나오시는 분들은 우리가 또 후원할 것이면 후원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일에 우리가 쓰임 받는 것이 복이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축복의 씨앗으로 우리 주님 앞에 심는 거지요. 이 어린 아이가 자기가 먹을 것을 다 먹으면은 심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할 것 다 하고 내, 내 먹을 것 다 먹으면은 주님 앞에 어떻게 심겠습니까? 어린 아이가 자기가 먹을 것을 안 먹고 심은 거예요. 자기가 안 쓸 것, 쓸 것을 안 쓰고 주님 앞에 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번 선교대회에도 여러분들이 헌신해 주시고 축복의 씨앗을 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대로 헌금해 주시면 아, 우리 선교사님들을 잘 섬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것이 바로 이게 생명운동하는 거예요. 우리가 못 가는데 선교사님들이 가시잖아요. 그래서 어, 선교사님들 통해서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어, 생명이 살아납니까? 또 우리 우크라이나에 어, 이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얼마나 많은 원조를 하고 구제를 하고 후원을 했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살아난 거잖아요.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작은 헌신을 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보리떡 다섯 개와 같고 물고기 두 마리와 같으면 그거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돼요. 작은 것을 헌신하는 거예요. 내가 먹을 것 안 먹고 내 쓸 것 안 쓰고 정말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죠. 이게 생명운동이에요. 그래서 어, 정말 세계 살리는 축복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에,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보면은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내 이름으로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우리가 그래서 이런 생명운동을 위해서 우리는 첫째 기도할 수 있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헌신할 수 있고요. 또 우리는 현장에 가서 전 지역에 말씀 운동을 펴서 칠십 현장, 칠십 제자, 칠십 지역, 칠십 나라, 칠십 종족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아, 그러한 말씀 운동의 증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지역에 다섯 기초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겠습니다. 어, 오늘 기도 수첩에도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너고 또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가나안을 정복해 들어갑니다. 우리 찬송가 부른 대로 여호수아 본받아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는 정말 우리 앞에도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전 현장에 말씀 운동을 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요단을 건너기 전에, 여리고를 무너뜨리기 전에 여호수아 갈렙은 모세 밑에서 말씀을 각인하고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기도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고 기도에 집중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된 거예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우리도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우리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면, 우리 주님이 축사하시면 그것이 오천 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삶을 넘어선 생명운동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겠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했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현장에 말씀 운동을 펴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을 넘어선 생명운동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선교대회를 앞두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마음껏 후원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우크라이나에 마음껏 아버지 후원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시고 우리의 작은 것을 주님께 올려드려서 주님이 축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호흡 기도하겠습니다.